멸치 반찬 맛있지만 손질이 너무 힘들다고요? 이제 걱정 끝. 명식품 깐멸치 소포장. 손질 멸치 90g 한 개가 답입니다. 머리 떼고 똥 빼고 반으로 갈라 번거로움 제로. 저희는 오직 작은 사이즈 멸치만 고집해서 손질합니다. 작은 멸치일수록 더 부드럽고 뼈째 먹기 좋거든요. 한 봉지 뜯으면 바로 요리 가능. 시간 절약에 최고예요. 고소함만 남기고 비린내는 완벽하게 잡았습니다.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잘 먹는 순한 맛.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국민 밑반찬. 바삭하게 볶거나 매콤하게 조리거나 활용도 만점. 특히 선물용으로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. 정성 가득한 마음을 깐멸치로 전해보세요. 명절 선물, 집들이 선물로 센스 있는 선택이 될 거예요. 이젠 손질 걱정 없이 맛있고 건강하게 멸치 즐기세요. 명식품 깐멸치 손질멸치. 편리함과 맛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세요.